안녕하세요. 경영학노트 MBA 스쿨 매니저 담덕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사업부 수준의 경쟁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기업의 성장과 사업 경쟁력 강화와 관련된 기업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기업 수준에서의 전략은 다각화 전략, 수직적 통합, 해외 진출, 인수합병과 전략적 제휴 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대표적인 다각화 전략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의 전략 체계는 일반적으로 기업 전략, 사업 전략, 기능 전략으로 나누어서 전략을 수립하게 됩니다. 기업 전략은 전략 방향과 이를 기초로 한 비전을 근거로 어떠한 사업을 할 것인지, 그러한 사업을 하기 위한 자금 조달은 어떻게 할 것인지, 각 사업부의 역할과 수익 구조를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 등을 결정하는 것이 주된 전략입니다. 그래서 전사 차원의 사업 포트폴리오와 기업 금융을 다루게 되는 것이고, 사업 전략은 전사 전략의 틀 하에서 제품과 서비스, 시장과 고객, 채널 전략 등을 다루게 되며, 기능 전략은 기업 전략과 사업 전략을 지원하기 위한 기능적 활동의 개선 및 강화를 위한 business value chain 상의 모든 기능이 대상이 됩니다. 앞선 시간에 사업 전략인 경쟁 전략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고, 이번 시간에는 그 윗단계인 기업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전략은 기업의 궁극적인 목적인 이윤 극대화를 위해 기업의 성장과 현 사업의 경쟁력 향상을 위한 것으로 대변할 수가 있습니다. 즉, 기업 전략은 크게 기업 성장을 위한 성장 전략과 사업 경쟁력 향상을 위한 경쟁 전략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경쟁 전략은 기업과 기업 간의 경쟁에서 경쟁적 지위를 높일 수 있는 방안으로 경쟁 우위를 가져야 한다고 했는데, 여기에 관련해서 차별화 우위와 원가 우위가 있어야 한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기업 전략은 어떠한 사업을 할 것인지, 그러한 사업을 하기 위해서 자금 조달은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각 사업부의 역할과 수익 구조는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 등에 대한 물음의 해답을 얻기 위한 전략을 의미합니다. 주로 기업 전략은 성장이라는 키워드를 전략 방향으로 놓고 생각하게 되는데, 범위에 따라 주력 사업 확대, 다각화, 그리고 사업 부문 철수 등을 성장 전략의 일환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신규 사업 추진을 전략으로 선택을 했다면 동시에 일부 저수익 사업 또는 비관련 사업의 매각을 고려할 수도 있고, 사업 포트폴리오 차원에서는 사업 부문의 조정, 확장, 축소 등도 고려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기업 전략은 사업 확장 전략인 다각화인데 뒷장에서 다각화 전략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각화 전략은 경영 전략의 중요한 요소로 오래전부터 연구되어 왔습니다. 다각화에 대한 체계적인 연구는 천구백오십구 년 챈들러의 미국 기업의 다각화 전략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정의를 살펴보면 다각화란 한 기업이 다른 여러 산업에 참여하는 것으로 다각화 전략에는 여러 가지 유형들이 있습니다. 제품이나 판매 지역 측면에서 관련된 산업에 집중하여 다각화하는 관련 다각화가 있고, 한국의 재벌기업과 같이 서로 관련되지 않은 산업에 참여하는 비관련 다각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기업이 완제품과 부품 생산을 같이 하는 수직적 통합도 다각화의 또 다른 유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업들이 다각화를 하는 목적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기업의 성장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기업이 생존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성장이 필요하고, 다각화를 통해 조직원들에게 새로운 목표와 동기를 부여할 수가 있고, 기업 규모를 키움으로써 자금 조달을 용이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위, 위험 분산으로 특정 산업으로의 편중은 경영 환경에 위험을 가중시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위험으로부터의 분산을 위해 기업은 다각화를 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범위의 경제성을 달성하기 위한 것으로 자산 공유를 통한 범위의 경제를 추구하고 브랜드 가치 제고 등을 통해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시장 지배력 강화로 광범위한 포트폴리오 구축을 통해 기업 규모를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시장 지배력이 강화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내부 역량을 활용하는 것으로 주력 사업 활동의 결과로 과잉 축적된 자금과 인재를 다각화를 통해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목적들로 인해 기업은 다각화를 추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업 다각화는 자사의 비전, 목표, 기업 현황, 진입하려는 신규 산업 및 시장의 환경, 진입 타이밍, 금융시장 동향, 내부 역량 수준 등을 고려해 최적의 다각화 방식과 유형을 선정해야 합니다. 다각화의 유형은 그림과 같이 수직적 다각화, 수평적 다각화, 관련 다각화, 비관련 다각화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다각화의 방식은 내부적인 신규 사업 창출을 통한 유기적 성장과 엠 앤 에이를 통한 성장, 전략적 제휴를 통한 성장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각화 유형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면 수직적 다각화는 가치 사슬의 전방 또는 후방으로 확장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수평적 다각화는 기존 사업과 동등한 가치 사슬 수준의 사업으로 확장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관련 다각화는 자신의 핵심 역량을 활용을 해서 타 업종의 사업 영역으로 확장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비관련 다각화는 기존 사업과 관련 없는 새로운 사업 영역으로 확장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다각화는 핵심 사업에서 멀어질수록 성공 가능성이 낮아지는데, 핵심 사업이란 자사의 주력 사업으로 지속적인 경쟁 우위를 창출할 수 있는 핵심 역량을 보유한 사업을 의미합니다. 다각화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핵심 사업 주변에 연관된 인접 사업이면서 핵심 사업의 차별적 역량을 활용함으로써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수 있어야 합니다. 포트폴리오는 주식 투자에서 위험을 줄이고 투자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일환으로 여러 종목에 투자하는 방법을 뜻하는 용어입니다. 경영 전략에서 사용 중인 용어인 사업 포트폴리오도 이와 동일한 의미로 사용이 되는데요. 다각화된 기업의 사업 분야는 사업 포트폴리오 관리 기법을 통해 관리되고 운영될 수가 있습니다. 사업 포트폴리오 기법에 활용되는 대표적인 분석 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bcg matrix와 지이 매트릭스가 가장 유명합니다. bcg matrix는 보스턴 컨설팅 그룹이 창안한 사업 포트폴리오 수립 및 평가 기법으로서 사업자 회사 간의 자원의 이전과 전, 전사의 사업 부문 구성의 밸런스를 달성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bcg matrix 안에는 크게 두 가지 차원이 있는데, 첫 번째는 상대적 시장 점유율이고 둘째는 시장 성장률입니다. 상대적 시장 점유율과 시장 성장률을 가지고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다양한 제품이나 비즈니스를 네 가지 유형으로 분리한 것이 bcg matrix의 요점입니다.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bcg matrix의 수직축은 시장 전체의 매력도를 측정하는 시장의 성장률입니다. 수평축은 상대적 시장 점유율로서 기업이 시장에서 높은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였는지 또는 그렇지 않은지를 측정하게 됩니다. 시장 점유율이 높은 것은 그 기업이 경쟁 우위를 갖고 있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bcg matrix는 시장에서의 성장률과 시장 점유율이란 단순한 두 가지 변수를 축으로 하여 여러 사업들을 이 차원 공간에 나타내어 상호 비교가 가능하게 하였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맥킨지도 비씨지와 유사하게 시장에서의 경쟁적 지위와 산업의 매력도를 낮음, 높음, 중간으로 나누어서 시장에서 상대적인 지위와 시장의 매력도가 떨어지는 위치에 있는 사업은 수확 전략을 사용하여 이 사업으로부터 철수하는 전략을 취하고, 시장의 매력도가 높고 시장 점유율이 높은 위치에 있는 분야는 이 시장을 더 키우기 위해 투자를 하는 전략을 취하게 됩니다. 중간에 위치한 사업은 유지 전략으로 두고 시장의 반응을 지켜보게 됩니다. 결국 bcg matrix를 사용한 포트폴리오 관리 기법은 시장 점유율도 낮고 성장률도 낮은 산업, 즉 개로 표현되는 사업에서는 빨리 철수를 하고 시장 점유율은 높으나 성장률은 낮은 산업인 자금 조소에 위치한 사업으로부터 많은 투자 자금을 뽑아내어 현재 시장 점유율은 낮으나 전망이 밝은 사업인 물음표에 투자하여 가능한 별을 많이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 자, 어, 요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 포트폴리오 기법의 분석 툴을 이용해서 기업은 다각화된 사업들을 관리하거나 운영하는 데 도움을 받게 되며 신규 사업으로 진출 또는 철수 등을 고려할 때 활용하게 됩니다. 기업의 다각화 전략을 평가하는 기준으로 마이클 포터 교수가 제시한 신규 사업 진출의 평가 기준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원칙은 신규 사업 진출 및 사업 다각화가 주주의 이익을 증진시킬 수 있는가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포터 교수는 신규 사업이 정당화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 기준을 통과해야 한다고 주장을 하였는데요. 그 첫 번째는 산업 매력도 테스트입니다. 즉, 진입하기로 결정한 그 산업이 구조적으로 유리한 조건에 있으며 앞으로의 전망이 좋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진입 비용 테스트입니다. 산업의 매력도 테스트를 통과하더라도 진입 비용이 진입 후에 얻을 수 있는 수익보다 높으면 이러한 신규 사업 진출은 결국 손해를 보게 됩니다. 세 번째는 시너지 창출 테스트입니다. 새로이 진입한 사업 분야에서 그 기업의 다른 사업 분야와의 시너지 창출을 함으로써 경쟁 기업에 비해 경쟁 우위를 갖지 않으면 안 됩니다. 마이클 포터 교수는 이러한 세 가지 테스트가 모두 통과되어야지만 신규 비즈니스가 정당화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단 하나라도 결격이, 결격 사유가 있다면 신규 비즈니스는 안 하는 것이 낫다고 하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기업 수준의 전략 첫 번째인 다각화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수직적 통합과 아웃소싱 전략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